실버타운을 또 방문하였고, 특별히 이제 고령화 시대 속에서 아름답게 또 잘 나이 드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교재를 집필하고 있는데, 교재가 집필이 끝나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또 오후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하버드 대학교 성인 발달 연구에 의하면 성숙하고 행복한 노인의 몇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는 뭐였냐면 고통에 대해서 성숙하게 적응하는 것, 두 번째는 오늘 우리 교회에서도 진행되지만 지속적인 배움을 갖는 것, 그 평생교육이라고 하죠. 또한 한 가지로 안정적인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금연과 금주하는 것, 그리고 또 운동을 통해서 적절한 체중을 요구하는 것이, 유지하는 것이 행복한 노년의 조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요, 이와 더불어 또 한 가지 중요한 행복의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것이 행복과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에 그 노년학 박사과정 수업을 들으면서 한 교수님을 알게 됐는데, 이분은 누구냐면 고려대학교 명예교수이신 박창기 교수님이세요. 근데 이 교수님의 나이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은 1928년생이세요. 나이가 굉장히 많으시죠. 근데 이분이 독문학을 전공하시고 고려대학교 독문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다음에 이제 이분이 괴테학회 학회장도 하시고 은퇴를 하셨는데, 문제는 은퇴한 후에도 매일같이 새벽에 일찍 일어나셔서 새벽 운동을 하신 다음에 개인이 준비한 사무실로 가셔서 계속해서 연구를 하시면서 특별히 이분이 그동안 공부했던 괴테에 관한 책들을 모아서 괴테 전집을 자기 사비를 다 들어서 퇴직금을 다 들여서 그 괴테 전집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 만든 이유가 그 후학들을 위해서, 이 후학들이 이 책을 통해서 도움받기 바라는 마음으로 사비를 들어서 투자를 한 것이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분이 연세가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컴퓨터를 이제 공부하시면서 40대를 위한 컴퓨터 활용법이라는 책을 만드신 것이었어요. 근데 그 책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그 책을 일본어와 중국어로 번역하는 일을 또 하시는 것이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나이 들었다고 해서 인생을 무료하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새벽을 깨우면서 아주 성실한 청지기처럼 이 사시는 모습이야말로 참으로 행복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두 부류의 청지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이 두 청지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참으로 행복하고 복된 삶인지를 교훈하고 있는데, 먼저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미래를 위해 준비하는 삶이 복된 삶이라고 예수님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요, 혼인집에 간 주인을 기다리는 두 청지기의 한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주로 결혼식이 낮에 열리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주로 밤에 열렸습니다. 지금도 중동 지방에서는 밤에 결혼잔치가 시작되는데 이제 저녁에 신랑이 도착하면 잔치가 시작되는데 문제는 그 잔치가 언제 끝날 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청지기들 역시도 주인이 그 혼인집에 갔다가 언제 돌아올지 알지 못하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38절에 보니까 이경이라는 표현이 되는데 이 이경은 오늘날로 말하면 밤 9시부터 자정까지를 말하고 상경은 밤 자정에서 새벽 3시까지를 말하는데 여기 본문에 나오는 아주 지혜롭고 신실한 종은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깨어 있다가 그래서 등불을 준비하고 있다가 주인이 오시면 바로 마중을 하고 섬기는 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리석은 종이 있는데 이 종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아, 주인이 저 혼인잔치에 갔으니까 아마 늦게 올 거야 라고 생각하는 착각 속에서 오히려 자신에게 맡겨진 권력을 가지고 자기 밑에 있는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고 있다가 갑자기 주인이 옴으로 인해서 이 악한 종은 큰 낭패를 당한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은 신실하고 깨어있는 종은 어떤 종이냐면 늘 준비하는 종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35절부터 시작된 한 단락의 결론으로서 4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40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좀 더 쉽게 직역을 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왜냐하면 너희가 추측하지 못하는 때에 인자가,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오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보게 되면 너희도라는 단어가 문장에 나오는데 이것은 강조용법이에요. 왜냐하면 너희도라는 단어가 먼저 문장에 옴으로 인해서 원 독자들인 청중들 역시도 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 너희에게 해당되는 얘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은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준비하라는 이 단어는 현재 명령법이에요. 이 현재 명령법이라는 것은 습관적으로 항상 준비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군대를 다녀오신 남자분들은 아시겠지만 5분 대기조라고 이야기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5분 대기조가 되면 어떻습니까? 늘 완전 군장을 한 상태에서 비상벨만 울리게 되면 그 목적한 데까지 5분 내에 도착할 수 있도록 늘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오늘 본문을 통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있어야 될까요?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의 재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다시 올 텐데 그때는 도둑이 아무도 모르는 것처럼 아주 생각하지도 않을 때 갑자기 내가 올 거기 때문에 너희는 깨어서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크게 우주적 종말과 개인적 종말로 설명합니다. 우주적 종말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동시에 알 수 있는 날로서, 근데 그 시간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시는 시간인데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는 시간입니다. 이에 반해서 개인적 종말이라는 것은 우리 각 개인이 죽음을 통해서 맞이하는 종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간혹가다 이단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를 받아서 주님이 언제 오시는지 그 날짜를 안다고 얘기하면서 자신들의 교리를 믿고 자신들 안에 있는 공동체 생활을 해야 된다는데 그것은 절대로 거짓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기에 현혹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실은 우리가 더 관심 쓸 것은 주님이 언제 오실 건가 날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은 언제든지 죽음을 통해서 개인적 종말이 먼저 가까이 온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개인에 따라 다르지만 어떤 사람은 사고로 인해서, 어떤 분은 노환으로 인해서, 어떤 분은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해서 개인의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도 일어났더니 우리나라 그 야당에서 정치 생활하셨던 이기택이라는 정치인이 갑작스럽게 70세밖에 안 되신 어르신인데 심장마비로 갑자기 소천하셨다는 이 뉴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개인의 종말은요, 언제 찾아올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의 죽음은 누구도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꼭 찾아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주님 맞을 준비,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그 죽음을 여러분들은 대비하고 계십니까? 나는 젊으니까, 아니면 내가 지금 할 일이 많으니까, 아니 심지어는 나는 교회에 다니니까 죽음이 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 죽음을 통한 개인의 종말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재림과 그 이후에 있을 그 심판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무엇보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주님의 오심을 대비하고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결코 교양적인 차원에서 그저 종교 하나 갖고 있으면 좋겠다, 종교 갖고 있으면 마음이 평안하니까, 아니면 누구 때문에, 부모님 때문에, 아내 때문에 믿는 신앙이 아니라 여러분 각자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꼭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너무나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찰스 콜슨이라는 학자는 요즘 미국 교회를 걱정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 미국 교회가 많이 쇠퇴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미국 문화 속에 뿌리 깊이 잠기고 있는 그 소비자 심리가 신앙 안에도 영향을 미쳐서 마치 사람들이 교회도 소비자 취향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는 편의점처럼 됐다라는 것입니다. 또 신앙 역시도 일개의 상품으로 전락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찰스 콜슨 박사는 말하기를 오늘날 미국인들의 관심은 주님의 십자가나 주님의 어떤 재림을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자기중심적이고 자아 실현하는 거고 자아 존중받는 데만 온통 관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는 이유도 다른 것이 아니라 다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다니는 거고, 교회를 마치 문화센터 다니는 것처럼 자신의 어떤 교양을 쌓는 그런 데 관심을 두고, 심지어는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는다면, 교회에서 자신의 존재 가치를 제대로 인정해주지 않는다면 그 교회에 대해서도 신앙도 심지어는 목사도 무시하면서 철저히 자기중심적으로 흐르고 있다라고 경고의 말을 던졌는데, 이것은 미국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결코 쇼핑하듯이 아니면 교양생활하듯이 자기중심적으로 신앙생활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바로 복음을 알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을 대비할 수 있는 깨어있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 교회에서는 3월 달만 되면 말씀이 이끄는 40일 말씀 양육을 시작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배우는 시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다니면서 복음을 안다고 하지만 실제로 복음이 무엇인지를 깊이 알지 못하고 그냥 교회를 하나의 습관적으로 아니면 모태신앙부터 다녔다라는 그 종교의식으로만 다니는데, 우리가 결코 신앙은 종교의식을 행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바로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지만 우리가 구원이 있고 우리의 삶이 복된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이번 3월 7일부터 시작되는 이 복음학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만나고 주님 오심을 늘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깨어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알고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 37절을 보게 되면 주인이 왔을 때 종들이 깨어있는 것을 봤을 때 그 종은 주인으로부터 아주 성대한 대접을 받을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45절을 보게 되면 주인이 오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깨어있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살았던 종에게는 아주 큰 심판이 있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45절 이하를 표준 새번역에는 다음과 같이 번역하고 있는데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자막을 보시죠. 그러나 그 종이 마음속으로 주인이 늦게 온다고 생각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고 먹고 마시고 취하기 시작한다면 생각하지도 않은 날 뜻밖의 시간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 종을 몹시 때리고 신실하지 않은 자들이 받을 벌을 내릴 것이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도 않고 그 뜻대로 행하지도 않은 종은 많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맞을 것이다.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많이 맡긴 사람에게서는 악한 것을, 많은 것을 요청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 보니까 악한 종의 특징이 나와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잘못된 착각과 교만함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악한 종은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어떻게 생각했냐면 자기 기준에 따라서 아마 주인은 아마 늦게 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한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착각을 했어요. 그리고는 주인이 자기에게 주신 권한을 가지고 오히려 그것을 남용하면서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서 먹고 마시면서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는 상황에 주인이 오게 되면 그 악한 종의 모습을 보고 그에게 많은 것을 맡겼기 때문에 더 많은 벌을 내릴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악한 종, 주인이 올 것을 뻔히 알면서도 딴정을 피우면서 먹고 마시고 있는 이 종들은 과연 누구를 말하는 걸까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그것은 바로 문맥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여러분들 앞으로 한번 넘기실까요? 12장 13절부터 보게 되면 이 악한 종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 12장 13절을 보면 무리 중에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어떤 부탁을 하냐면 형에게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자 14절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당신의 재판장으로 삼아서 물건을 나눠주는 자로 세웠느냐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15절에 예수님이 핵심적인 얘기를 하시는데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이 물질 때문에 너희의 생명이 빼앗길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재산을 공평하게 유산을 나눠달라고 요청하는데 그 사람의 본심은 물질에 대한 탐심이 있다는 걸 아셨어요. 그리고 이어서 16절에 한 부자 이야기를 또 하시는데 16절을 보니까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날 이 부자가 아주 농사를 잘 졌어요. 그래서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그러니까 17절에 보니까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자신이 곡식이 쌓아둘 곳이 없을 정도로 많이 농사를 지었으니까 내가 곡간을 헐고 곡간에다가 이 모든 것을 거기 쌓아두리라. 그리고 19절 스스로 생각하기를 내가 내 영혼으로 이르되 영혼아, 내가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이제 평안히 씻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라고 이 사람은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랬을 때 20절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가 그렇게 열심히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예수님이 반문하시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요, 자신뿐만 아니라 후손들을 위해서 빌딩도 여러 채 사놔서 월세가 많이 받고 또한 연금도 많이 들어나서 이제 난 노후 걱정 없고 내 후손들도 먹고 살 만큼 다 준비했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이 질문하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많이 준비했느냐? 그렇지만 만약에 오늘 내가 너의 생명을 찾는다면 네가 준비한 것 누구를 위해서 준비한 것이냐라고 아주 도전적인 질문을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은 재물에 대한 집착 때문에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는 그 당시의 사람들을 향한 경각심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22절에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믿고 신뢰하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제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맥락을 통해 볼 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악한 종은 누구이냐면 먹고 사는 일 때문에 물질에 집착하면서 미래를 준비하고 하지 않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을 등한시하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악한 종이라고 오늘 주님은 말씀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깨어있는 종은 어떤 사람입니까? 앞날의 걱정 때문에 돈에 집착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사명을 깨닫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지혜롭고 신실한 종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12장 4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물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물은 거예요. 예수님, 이 이야기를 저희들 들으라고 하신 얘기입니까? 아니면 모든 사람 들으라고 얘기하신 겁니까? 그래서 예수님 말합니다. 너희들이 들어야 될 얘기다라고 얘기하시면서 42절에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신실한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라고 말하면서 너희 제자들이 주님의 양식을 맡은 자로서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바로 그래서 진실하고 충성스러운 청지기는 바로 때를 안다라는 것은 시대를 분별한다라는 거예요. 시대를 분별하면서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즘 제가 우리 새가족 모임과 함께 목장 모임을 하고 있는데 참 감사하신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우리 교회 새로 나오시면서 예배뿐만 아니라 아주 목장 예배에 너무 성실하게 잘 참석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빠지지 않고 열심히 나오십니까? 그분이 고백하시기를, 내가 많은 거를 아는 건 아니지만 이제 내 마음을 결정했기 때문에 이제 교회 모임에는 빠지지 않고 열심히 참여하겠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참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 보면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또 요즘 대신방 기간인데 대신방 가운데 이렇게 성도님들과 함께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교회를 하나님께서 본인들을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신 게 너무 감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물질과 시간을 잘 해서 정말 하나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더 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고백들을 하시는 분들을 대할 때마다 참 목회자로서 큰 도전과 감사함이 생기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오늘 이런 새 가족들과 또 새로 등록하신 분들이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과연 저는 제 자신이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역들을 과연 성실히 감당하고 있는지 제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42절에 보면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고 말씀하고 있는데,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번역되고 있습니다. 제때에 잘 먹이게 할 만큼 사리가 밝고 믿을 만한 관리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때에 맞춰서 잘 먹일 수 있도록 사리가 밝고 어떻게 행해야 할지를 아는 사람이 신실한 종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희 자신이 과연 설교자로서 과연 우리 성도들을 제때에 또 풍성히 먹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제 자신을 점검해 보게 됩니다.
제 설교가 혹시 너무 추상적인 것은 아닌지, 아니면 어렵지는 않은지를 또 생각해보고, 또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또한 은혜의 말씀을 전하지만 동시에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적절한 도전과 헌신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에 대한 얘기뿐만 아니라 또한 두 발을 이 땅에 붙이고 살아야 되는 우리이기 때문에 또한 이 땅 위의 삶에 대해서도 바르게 가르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늘 고민하게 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실은 설교자로서 늘 어려운 거는 이 시간 말씀을 준비해서 30분, 40분 설교하는 것보다도 설교 이후가 더 고민입니다. 최소한 제가 설교한 만큼은 살아야지만 그게 바른 설교자이기 때문에 그것이 늘 더 어렵고 하나님 앞에 늘 거룩한 부담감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또 아시는 것처럼 주일 예배에는 우리 새신자뿐만 아니라 기존에 헌신된 교회를 30년, 40년 오래 다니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분들을 골고루 다 만족시킬 수 있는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어느 때는 원고를 준비했다가 두세 번이 아니라 몇 번을 또 고치고 이 단어는 어렵지 않은가 또 이렇게 생각해보고 또 이렇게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몸된 교회를 섬기면서 제가 늘 부족하지만 한 가지 다짐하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는 그 어떤 사역이나 어떤 일부를 먼저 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데 최우선으로 하고 또 우리 성도들이 말씀 때문에 영적으로 갈급하거나 고민하지 않도록 저는 제 자신이 최선을 다하고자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저는 바라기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속한 모든 교육자들과 특별히 교사들, 우리 목자들 역시도 하나님 말씀 앞에 충성되고 신실한 종이 되어서 때를 따라 우리 목원들과 어린 영혼들에게 말씀을 잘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영적 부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 개인들도 각자 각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와 재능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여서 주님이 몸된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재능을 또 시간들을 물질들을 아름답게 사용함으로 주님 앞에 칭찬받는 모든 일꾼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나무를 심은 사람이라는 단편 소설을 아시나요? 이 소설은 프랑스 작가인 장 지오누가 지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소설인데요. 이 소설은 애니메이션으로 많이 제작되어서 많은 사람에게 도전을 주었습니다. 이 소설은 나라는 사람의 독백으로 시작되는데 그 소설을 잠깐 소개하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 나라는 사람이 1912년 프랑스 프로방스 지방을 가게 되는데 그 지방은 굉장히 황폐하고 아주 거칠은 지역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한 양치기 노인을 만나게 되는데 이 늙은 양치기 노인은 매일같이 백알에 토실토실한 도토리 열매를 심는 것이었습니다. 굉장히 황폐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물이 없기 때문에 제대로 나무가 자라지도 못하고 또한 동물로 인해서 이 도토리가 없어짐으로 인해서 겨우 100개를 심으면 20%밖에 열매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 노인은 하루도 빼먹지 않고 하루에 100알씩 이 도토리를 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나무를 심고 있다가 특별히 큰 위기가 다가왔는데 바로 2차 대전이 발발했습니다. 2차 대전이 발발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전쟁에 필요한 물자들과 그런 것들을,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얻기 위해서 나무를 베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노인은 계속해서 나무를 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2차 대전이 끝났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 노인이 살고 있는 이 프로방스 지방을 발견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예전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 황폐한 농촌이었는데 이 노인의 수고로 인해서 너무나 멋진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멋진 나무들이 자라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한두 명씩 이사오고 집을 짓고 그곳에 정착하며 삶으로 인해서 이 프로방스 지방이 아주 프랑스에서 아주 사람이 살기에 아주 좋은 지역으로 변화가 됐던 것이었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평생을 인내하면서 나무를 심었던 이 노인, 이 사람의 이름이 엘자로 부피에인데 이 사람의 수고와 애씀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안식을 얻게 되었고 이 주인공 역시도 바농이라는 양로원에서 1947년 편안히 눈을 감게 되었습니다. 이 소설은 비록 황폐한 농촌이었지만 그리고 1, 2차 세계대전이라는 큰 위협에도 불구하고 그 역경을 이겨내면서 매일매일 나무를 실었던 이 한 사람의 수고로 인해서 전후 프랑스 국민들에게 많은 희망을 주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서 저는 우리 모두가 조급한 열매나 거창한 비전과 꿈을 갖기보다는 여러분 각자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여러분에게 맡겨진 나무를 한 그루 한 그루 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 우리 큐티 본문 가운데 13장을 보게 되면 한 번은 예수님께서 무화과 열매를 얻으러 갔다가 무화과 열매 없는 것을 보고 그 나무를 베어버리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 무화과 나무 지기가 부탁을 합니다. 주님, 1년만 기회를 주셔서 제가 다시 땅을 더 파고 거름을 줄 테니 그 후에도 열매가 없다면 거두어 주십시오라고 부탁하는 그 내용을 보면서 저는 우리가 각자에게 맡겨진 나무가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고 그 나무를 잘 돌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나무를 키우고 있습니까? 자신의 부와 명예만을 위해서 여러분의 시간과 물질을 쏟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다음 세대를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한 나무를 심는 일에 투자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큰 나무를 꿈꾸기보다는 우리 각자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우리에게 심겨진 나무를 하나하나 돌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 오셨을 때 하나님, 제가 부족하지만 저에게 맡겨진 이 나무 열심히 돌보고 하나님 은혜로 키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가 주님 오셨을 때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하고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